어, 그런데 타로를 보시는 분들은 어, 전문적인 신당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요즘에 타로 샵, 또 이제 타로, 뭐 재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타로를 보시고 저한테 또 상담을 오셔서 또 점사를 보시는 분들도 참 많으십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타로 보시는 분들도 재회부적이나 재회기도를 판매하는 경우가 많아요. 타로집에서 부적이나 기도를 해도 될까요, 선생님? 하고 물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강남 훈도령의 의견을 밝혀볼까요? 어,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타로 집에서 부적이나 기도를 하는 거는 조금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부적이나 기도를 올바르게 어, 진행을 하려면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깨끗한 장소에서 신적인 존재에게 탄원을 해야 돼요. 어, 그런데 타로를 보시는 분들은 어, 전문적인 신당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타로를 보시는 분도 많으시고, 원룸에서 침대 옆에 테이블 하나 두시고 또 타로 상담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부적을 내린다는 거는 깨끗한 공간에서 내리는 것과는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부적일 때 깨끗하지 못한 생활하면서 얻어온 기운들이 묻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당연한 얘기지만 신당이 없기 때문에 어, 탄원을 드릴 수 있는 신령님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부적이나 기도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조금 더 중생을 구제하고 싶은 마음과 사명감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무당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신의 삶을 신령님께 바친 사람들이잖아요. 또 신내림이나 점안식 같은 그 최소한의 절차를 거쳐서 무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타로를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어, 내가 타고난 사명감이 나는 타로 상담사야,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타로를 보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은 아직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소위 말해서 조금 더 금전을 벌기 위해서 직업적으로 타로를 선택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조금 더 영적인 사명감을 가지고 있는 무당 선생님들이 부적이나 기도를 하는 게 올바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끝으로 어, 부적이나 기도는 어, 신령님의 존재가 필요하고 또 그 신의 기운을 담기 위해서는 어, 신기가 필요해요. 그런데 타로 보시는 분들은 무당들보다 신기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타로 보는 분들 중에서 어, 신기가 있기 때문에 신타로를 보고 또 부적이나 기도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신기가 정말로 충만했다면 어, 무업을 거부할 수 없었을 거예요. 운명적으로 무당이 되었을 것이고 신당을 꾸렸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무당의 길을 가지 않고 타로를 보고 있다는 말은 거꾸로 말해서 무당을 할 만큼 신기는 아니다 라고 저는 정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또 타로 하시는 선생님들이 보시고 기분이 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지극히 개인 의견임을 밝히는 바이고, 타로가 됐든 신점이 됐든 좋은 상담을 통해서 내담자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부분에서는 다 같은 동료잖아요. 어, 내담자들이 조금 더 좋은 부적과 기도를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촬영하는 방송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모두 다 좋은 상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